지금은 모든 시대가 변해 주방도 자동화 시대입니다. 어, 면도 주면 고기도 주는 것이 한, 한 번 업그레이드 되는 것이고, 밀면, 냉면, 막국수 이렇게 다 업그레이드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자, 이거는 전원이 들어온 거고, 자, 이러면 통이 돌아가는 겁니다. 통이 돌아가는 거고, 이러면 가스가 따라락 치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 가스를 열면 불이 올라와요. 자, 이 불 올라옵니다. 불 올라오죠. 자, 불이 올라온 상태에서 미리 설탕, 간마늘, 간장, 액젓, 고기를 주문했, 준비했습니다. 자, 이렇게. 아, 후라이팬이 달궈진 상태에 고기를 넣습니다. 자, 이렇게. 자, 자, 고기를 볶고 있지요. 자, 고기를 잡아 엮고, 자, 지금 볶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어, 지금, 어, 조금 불을 해갖고 빨리 놓을게요. 나옵니다. 자, 불 나오고 있습니다. 자, 어, 로켓, 호성 로켓 산에서 만든 기계입니다. 이렇게, 자, 설탕, 간마늘, 간장, 액젓을 준비해 놓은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해 볼게요. 자, 설탕을 넣고, 어, 간마늘 넣습니다. 자, 불도 꺼졌고 모든 것이 자, 꺼졌습니다. 자, 자, 고기는 잘 됐습니다. 자, 고기를, 자, 깨를 뿌리겠습니다. 자, 밀면이 나왔습니다. 자, 자, 육수를 예, 이렇게 부었습니다. 자, 이렇게 밀면 한 그릇, 삼겹살 한 이백 그램이니까 이 인분 정도 됩니다. 자, 이거는 샐러드, 온육수, 냉면 김치. 자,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앞으로는 고기 주고, 밀면 주고, 냉면 주고, 막국수 주고, 이렇게 해야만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포 밀면, 고기 주는 전포 밀면집, 냉면집입니다. 진주냉면입니다. 자, 가염리면식이고, 자, 이렇게 잘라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